예, 오늘 시간에는 간주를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간주는 한옥에서 이 갓기둥을 우주라고 하고 이 중간 기둥을 평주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쪽 옆에 있는 이 중간 기둥을 간주라고 합니다. 예, 이렇게 주초 쪽을 이렇게 클로즈업을 해주시고 줄자도구를 이용해서 바깥에서 안으로 5, 그리고 이쪽에서도 안으로 5, 그리고 사각형 도구를 이용해서 이 교차점에서 이렇게 당겨주시고 80, 80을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바로 이와 같이 8치짜리 기둥의 밑변이 만들어지고, 이렇게 그림을 올리신 다음에 밀고 끌기 도구로 바꾸시고 마우스 포인트를 위에 있는 보에다가 일치시켜주고 마우스 우측 그리고 숨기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그 사각형 만들어 놓은 것을 클릭을 하시고 위로 당겨서 상인방 윗면에서 클릭을 해주시면 상인방 위에까지 길이가 똑같은 길이로 올라옵니다. 여기 바로 보 밑부분입니다. 자, 이제 줄자 도구로 바꾸시고 바깥으로부터 안으로 한치 오픈 15, 여기도 안으로 한치 오픈, 그리고 직사각형 도구로 바꾸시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연결시켜서 이 두 라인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밀고 끌기 도구로 위로 15를 올려주시고 이것도 역시 위로 15를 올려주십니다. 여기선 더블 클릭이 안 먹혀 들어갑니다. 더블 클릭하면 밑으로 내려가 버립니다. 이제 트리플 클릭을 해서 마우스 우측 그룹을 만들어 주시고 더블 클릭을 해서 편집 상태로 들어가십니다. 만약에 객체가 다른 것도 남아 있으면 View 메뉴에 구성요소 편집, 모델 나머지 부분 숨기기를 체크를 하게 되면 이와 같이 이 객체만 남고 나머지는 숨습니다. 줄자 도구를 이용해서 여기에 중심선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중심선으로부터 5, 그 다음에 3, 그 다음에 7, 반대편으로도 똑같이 5, 그 다음에 3, 그 다음에 7 이렇게 해주시고 위로부터 상인방의 두께인 6치 60, 자, 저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서 하인방이 꼽힐 아랫자리 오픈이 올라가서 5입니다. 그 다음에 62, 6치니까 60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부터 제일 아랫선으로부터 출발해서 기둥이 밑으로부터 출발해서 435를 올라가서 자, 여기에서 중인방이 아래로 5치입니다. 이게는 50 이렇게 내려갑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이제 사각형 도구로 바꾸시고, 여기는 인방이 들어가는 게 한 치짜리죠. 한 치짜리니까 이 안쪽 선을 이용하는 거예요. 양쪽이 똑같이 안쪽 선에서 선을 만들어주고, 이번에는 문선 들어갈 자리는 요 선이 아니라 요 바깥, 즉은 여기 7치입니다. 여기에 7치짜리를 여기까지 길게, 그 다음에 여기도 역시 바깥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길게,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요 중간은 또 여기다가 인방재가 들어갈 거니까 한 치짜리로 이렇게 넓은 사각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넓은 사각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는 문선짜리 또 적은 사각, 좁은 사각이죠. 적은 사각이나 좁은 사각이네요. 자, 여기서 다시 이렇게 동영상을 크게 확대시켜 가지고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정확하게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적은 그림으로 다시 바꾸려면 ESC 키를 누르면 적은 그림으로 바꿔집니다. 자, 여기서 이제 편집으로 들어가서 안내선을 모두 삭제해 주시고 선택키로 바꾼 다음에 요 부분들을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요 안에 그려놓은 요것만, 자, 이렇게 다 다중 선택을 하십니다. 반대편에도 똑같은 그림을 그려져 있기 때문에 요거를 그쪽으로 복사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이제 줄자 도구를 이용해서 요 모서리에서 모서리로, 이 모서리에서 이 모서리로 하면은 요 중심점이 나옵니다. 이제 단축키 Q를 누르게 되면 회전 도구로 바꿔지고, 회전 도구를 그 중심에 클릭하시고 약간 마우스 포인트를 어느 쪽이든지 이동을 하시고 컨트롤 키를 터치하고 클릭, 그 다음에 돌려주시고 180을 입력하고 엔터를 치게 되면 이제 이 반대편으로 180도 돌아와서 똑같은 그림이 만들어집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밀고 끌기 도구로 바꾸시고 이 부분을 23을 입력하고 엔터, 여기는 더블 클릭, 그 다음에 중인방짜리 더블 클릭, 더블 클릭. 자, 여기도 더블 클릭, 여기 더블 클릭. 그 다음에 이거는 안으로 5를 밀어 넣어주고 엔터, 여기 더블 클릭, 그 다음에 여기 더블 클릭, 여기 더블 클릭. 반대로 돌리시고 반대로 돌리시고 이번에는 이게 같은 5인데 이걸 만약에 명령을 먼저 하게 되면 이게 더 깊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 턱에 가서 걸립니다. 그래서 아쉽지만 이걸 먼저 편집을 하셔야 됩니다. 13. 아까 저쪽에는 23이었는데 여기는 13입니다. 이쪽하고 이쪽하고 깊이가 다릅니다. 자, 여기 더블 클릭, 더블 클릭. 그 다음에 여기는 5를 밀어 넣어주고 엔터. 그리고 같은 명령 더블 클릭, 더블 클릭, 더블 클릭. 자, 이렇게 해서 간주에 인방재 들어갈 자리까지 기둥을 다 편집을 했는데 필요 없는 선들이 여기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우개 도구를 이용해서 단축키는 2입니다. 요 선들을 여기 깊이 두 군데, 옆부분에 두 군데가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림을 확대하시고 여기 지워주고 요거 지워주고 요거 지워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도 있죠. 그 다음에 저 밑에 자, 뒤편으로 돌리셔서 뒤편에도 마찬가지로 있겠죠. 뒤편에도 여기 뭐 굳이 안 지워도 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은 스케치업을 편집하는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섬세한 마음으로 차분하게 편집을 해주시는 게 어떤 면에서는 나중에 인내심을 키우는 데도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도면으로 남겨놨을 때도 이런 군더더기가 없다고 하는 게 소중한 그런 편집이 될 것입니다. 자, 모두 알뜰히 필요 없는 선들을 이렇게 삭제를 했습니다. 이제 이쪽 기둥은 편집이 끝이 났고, 그 다음에 바깥으로 나가시고 편집에 들어가셔서 안내선을 삭제를 해버립니다. 자, 여기에 들어가는 이 문선과 이 인방재가 이쪽으로 같이 끼워져야 되기 때문에 이 우주의 이쪽 편 기둥은 여기와 똑같은 대칭입니다. 그래서 더블 클릭을 하시고 이쪽 부분으로 이렇게 돌려서 똑같이 편집을 해줘야 돼요. 자, 여기에서 상인방은 이미 여기에 꼽혀져 있기 때문에 상인방 장치는 필요 없습니다만은 나머지 부분은 같습니다. 줄자 도구로 바꾸시고 중심선을 만들고 5, 그 다음에 3, 그 다음에 거기서 7, 반대편으로 5, 그 다음에 3, 그 다음에 7. 자, 여기서 상인방은 이미 여기에 이렇게 같이 보 밑을 받쳐주면서 보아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 아예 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상인방 자리는 필요 없고, 아래로 내려와서 하인방 자리에 여기서 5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6치 60이 올라가죠. 그 다음에 제일 밑에서부터 위로 중인방 자리 위치가 되면 435, 435에 올라가서 거기에서 아래로 5치가 50 이렇게 돼야 돼요. 그러면 상인방 자리는 됐으니까 줄자 도구로 바꾸시고, 사각형 도구로 바꾸시고, 단축키는 R이죠. 자, 이렇게 넓은 사각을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저 위에서 그림을 이렇게 하시고, 요 안쪽에서부터 그 다음에 바깥에서 안쪽으로 하든 안쪽에서 바깥으로 하든 상관이 없죠. 자, 여기서 클릭을 해서 이 부분까지. 자, 그렇게 하고 이렇게 그림을 여기선 또 요거 해야 되겠네요. 요 문선짜리 이렇게 하고 여기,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 여기까지 연결시켜 주시면 다 됐습니다. 여기는 뒤로 할 게 없어요. 왜냐면 저 기둥 이쪽 편은 또 다른 거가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안으로 밀어주시고 23을 입력하고 엔터를 치십니다. 예, 두 치 세 푼이 들어갑니다. 여기서 더블 클릭. 이게 뭐 필요 없는 게 하나 나타나면서 소리를 냈네요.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더블 클릭, 여기 더블 클릭. 자, 이제 요거는 오픈식만 들어가면 되죠. 5하고 엔터. 여기 더블 클릭, 그 다음에 여기 더블 클릭을 해서 오픈식을 밀어 넣어 주셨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안내선을 편집에 들어가 삭제를 하시고, 그 다음에 지우개를 가져오셔서, 자, 여기에 이제 요거는 같은 거니까 필요가 없죠. 평면상의 금은 전부 다 지워야 되는 겁니다. 자, 왜 여기에 같은 금이 나왔냐면 먼저 편집할 때 여기 오픈 들어갔던 게 지금 남아있던 거죠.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여기 지우고 여기 지우고 여기 지우고 요것도 지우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지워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지웠으면 그대로 이렇게 해서 이 밑을 확대시켜서, 자, 여기 이렇게 지우시면 됐어요. 자, 이제 바깥에 클릭을 하시고 바로 인방재를 여기서 바로 만들겠습니다. 하인방을 먼저 만들도록 하는데, 여기서부터 요 라인까지, 즉 60이죠. 요걸 뭐 안내선을 하나 만들어야만 되는 게 요쪽 코너가 없어졌기 때문에, 자, 이제 사각형 도구로 여기 교차점에서 여기까지 연결시켜 주시고, 지금 이 편집 상태가 아닙니다. 어느 거는 편집 상태에 들어가게 되면 이거하고 그림 붙기 때문에 바깥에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 한 겁니다. 자, 요거를 이제 밀고 끌기 도구 가지고 끌고 나가서 어디까지 가느냐, 요쪽 기둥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와서 여기에 딱 클릭을 해 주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됐죠. 자, 이제 여기서 트리플 클릭을 하시고 마우스 우측 그룹을 만들어 주십니다. 그 다음에 더블 클릭을 해서 편집 상태로 들어가면 다른 건 다 숨죠. 구성요소 편집에서 모델 나머지 부분이 숨기는 걸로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 바깥에서 안으로 한 치죠. 10이에요. 아까 그게 구멍이 뚫어진 게 10, 여기도 10. 그렇게 하고 직사각형 도구로 한 번에 이렇게 그냥 두 선을 이어주시고 밀고 끌기 도구로 여기를 10을 끌어냅니다. 한 치를 끌어냅니다. 자, 여기서는 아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당겨서 이면에다 갖다 대주시는 쪽으로 더블 클릭이 먹혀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줄자 도구를 사용해서 안쪽으로 10, 그 다음에 여기도 10 이렇게 하시고 역시 직사각형 도구를 사용해서 두 선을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밀고 끌기로 10만 침 당겨내 주시고 여기도 10만 침 당겨 주십니다. 근데 여기서는 한 가지 편집을 할 게 더 있어요. 요 부분을 11만 침 안으로 집어넣어 더 넣어 주십니다. 그러면 여기가 줄자 도구를 바꾸고 보면 여기 거리를 재보면 두 치 한 푼이 되는 거예요. 그 이유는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깥에 클릭을 하시고 편집에 들어가서 안내선을 모두 삭제를 하신 다음에 한번 볼까요? 아까 여기 위에서 한번 보면 자, 이쪽 부분은 두 치 세 푼이고 이쪽에는 한 치 세 푼이었습니다. 줄자도구를 가지고 재볼까요? 여기서까지 한 치 세 푼이죠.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는 두 치 세 푼입니다. 이거는 뭐냐면 지금 이쪽 기둥에 뚫어진 것도 왼쪽 편, 그러니까 이쪽 편이죠. 예, 이쪽 편은 여기가 두 치 세 푼이고 이제 이쪽 편에다가 또 이제 문선 만들잖아요. 이쪽엔 한 치 세 푼을 뚫을 겁니다. 그 이유는 뭔가면 지금 저 하인방에 되어 있는 걸 보시면, 자, 기둥을 꼽을 때 여기가 이렇게 인방재가 길지 않습니까? 여기에 한 치 나가지, 저쪽 뒤편에 한 치가 나가지. 그러면 두 치가 바깥으로 나와 있는데 기둥이 바깥으로 물러서지 않으면 끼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더 깊이 파가지고, 자, X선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깊이 이만큼 들어가 있죠. 이거를 안으로 이만큼 쑥 끼워 가지고 끼우게 되면 이쪽은 바깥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여기를 먼저 끼우고 다시, 자, X선에서 빠져나갔습니다. 이 부분을 밀어내서 저쪽에다 밀착을 시킨 후에 이 부분에다 쐐기를 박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은 더 깊이 파준 거니까 그걸 가리켜서 도내기 자리라고 말합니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